한동훈 후보가 62.8%로 국민의힘 새로운 당대표로 선출이 됐습니다. 과반을 넘겼기 때문에 결선 투표가 진행이 되지 않았고요. 만약에 과반 이상을 못 넘겼을 경우에 1, 2위가 다시 재투표를 하는 결선 투표라고 하죠. 예, 진행이 됐을 텐데 그걸 뭐 기대하는 분들도 계셨겠지만 이변은 없었고, 많은 정치인들이나 평론가들이 초반에 원희룡 후보의 승리를 예상을 했었는데 저는 초반부터 한동훈 후보가 이길 것이다 라고 이제 예측을 했었고요. 이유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어떤 국민의힘 당원들의 실망감이 어떤 그에 대한 이제 발로로 한동훈 후보에 대한 지지로 드러날 것이다. 이런 생각에서 그렇게 예측을 했었던 거고요. 그러나 최근 들어 한동훈 후보가 윤석열 대통령과 대척점에 서게 되었다고 해서 그동안 윤석열 대통령과 오랜 시간 함께하면서 행해왔던 정치 검찰로서의 어떤 그런 모든 것들이 다 합리화가 되지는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 여전히 한동훈 후보는 민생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다라는 그 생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원희룡 후보가 18% 정도밖에 득표를 하지 못했다는 것은 원희룡 후보 개인의 매력이 유권자들을 좀 끌어당기지 못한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그만큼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당 내부의 지지도가 팍팍 떨어지고 있다, 그 증거죠. 최고위원은 보니까 이제 친한 친윤 뭐 골고루 섞였어요. 이 정도면은 지루한 권력 암투가 또 예상이 됩니다. 어찌됐든 간에 한동훈 후보가 이렇게 당선이 됐는데, 그렇다고 해서 본인이 운영했다고 의심을 받고 있는 댓글팀, 그리고 나경원 후보의 공소 취소 청탁, 김건희 여사 명품백 사건, 그리고 채상병 특검법, 이런 것들, 본인이 이야기한 것들 그냥 흐지부지 넘기면 절대 안 되죠. 본인이 그렇게 강조하는 국민의 마음, 국민의 눈높이에 맞게 반응을 하려면은 제가 나열한 것들 명명백백 밝히고 제대로 처리를 해야 될 것입니다.